안녕하세요. 제또티비 제또입니다. 스피커 종류에는 크게 감상용 스피커, 공연용 스피커, 모니터용 스피커로 나눌 수 있습니다. 어떤 게 더 음질이 좋은지 구분하는 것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용도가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개개인의 취향 차이도 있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가정집에서 볼 수 있는 스피커가 감상용 스피커겠죠. 제조사마다 특성이 매우 다양하기 때문에 회사 인지도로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공연용 스피커는 일반적으로 공연장에서 볼 수 있는 PA 스피커 또는 합주실 같은 곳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크기에서 알 수 있듯이 출력이 강하기 때문에 시원시원한 소리를 들려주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리고 오늘 주제로 선택한 모니터용 스피커가 있습니다. 전문적으로 음악 작업하는 분들이 사용하는 스피커입니다. 음악을 재생했을 때 왜곡 없이 전체적인 음역대를 들려줍니다. 그래서 음악적으로 들었을 때는 감상용 스피커나 공연용 스피커처럼 벅찬 감동을 느끼기가 어렵습니다. 이건 단점이 아니라 음악 작업할 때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작곡이나 믹싱 작업할 때 전체적인 음역대를 골고루 들려주어야 합니다. 다른 스피커로 들었을 때 또 다른 이어폰으로 감상했을 때 거의 비슷하게 들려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반 감상용 스피커로 믹스 작업했을 경우 일어나는 사태가 바로 다른 장소에서 내가 작업한 음악을 재생했을 때 밸런스가 엉망인 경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입문자인 경우 소리가 좋고 나쁨을 판단하는 기준이 애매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턱대고 고가의 모니터를 구매한다거나 말도 안되게 저렴한 제품을 구매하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입문자이거나 혹은 모니터 스피커에 관심이 있는 분들에게 조언을 하자면 본인이 100번 이상 들어본 노래를 가지고 반드시 악기 매장에서 재생을 해보세요. 그러면 내가 많이 들었던 음악이 다르게 출력되기 때문에 모니터 스피커 성향과 특성을 파악하기가 훨씬 수월합니다. 저 같은 경우 지금도 아이폰에 제가 가장 많이 듣는 곡을 최소한 10곡 이상 담아놓고 있습니다. 홈스튜디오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3인치, 4인치, 5인치 모니터 스피커를 비교하고 각각 그 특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3인치 모니터 스피커입니다. 보통 60Hz에서 20kHz 정도 소리의 주파수 대역을 표현해주면 음악 작업 또는 믹스 작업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3인치가 가지고 있는 장점은 보컬이나 고음역대 해상도가 좋다는 것입니다. 단점이라면 역시 저음역대 모니터가 힘들다는 것이고요. 아무래도 우퍼가 작기 때문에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3인치로 믹스 작업한다는 것 자체가 무리가 많습니다. 말 그대로 출력되는 소리를 들려주는 용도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모니터용으로 출시된 것은 일반 감상용 스피커보다 왜곡률이 훨씬 적다는 점을 감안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 이브사에서 출시한 sc203 3인치 모니터 스피커를 1년 정도 사용했습니다. 주로 신디사이저 모니터용으로 사용하고 있거나 가끔 해상도가 좋은 음악이 있을 때 감상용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 4인치 모니터 스피커입니다. 3인치의 단점을 조금 보완한 정도입니다. 회사마다 차이가 있지만 제가 사용하고 있는 genelec 8020d 4인치 스피커는 출력도 매우 좋습니다. 하지만 출력이 높다고 저음역대 주파수를 잘 재생해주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소리가 커지면서 중저역대가 뭉쳐서 들리기 때문에 모니터하기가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4인치 스피커의 가장 큰 매력은 일반 가정집 홈스튜디오에서 쓰기 아주 적절한 크기라는 것입니다. 공간도 많이 차지하지도 않으며 출력도 충분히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가격 또한 다른 인치 스피커에 비해 비교적 저렴한 편입니다. 만약 소리를 크게 재생할 수 없는 환경이라면 개인적으로 4인치 스피커 정도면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입문자에게 권장하기 좋은 인치의 스피커입니다. 마지막으로 5인치 스피커입니다. 믹스 작업할 때 최소한 5인치 정도는 돼야 저음역대를 제대로 모니터링 할 수 있습니다. 초저역까지는 무리더라도 일반적인 음악에서 재생되는 저음역대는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저음역대뿐만 아니라 중고역대 역시 무난하게 모니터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래서 입문자, 중급자들이 많이 사용하는 모니터 스피커입니다. 힙합, EDM, 전자음악 같은 경우도 최소한 5인치 정도의 스피커로 작업하면 좋습니다. 중저역대가 중요한 음악 장르이기 때문입니다. 5인치 정도가 홈 스튜디오에서 사용할 수 있는 표준 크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믹스 작업은 최소한 5인치 이상에서 모니터하고 작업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사용하는 5인치 스피커는 커즈와일 KS50A입니다. 전체적으로 무리 없는 주파수 음역대를 재생해주고요. 전면에는 커즈와일 로고 LED가 있어서 스피커가 켜져 있는지 꺼져 있는지 한눈에 알 수 있어 사용하기 편합니다. 아담에서 출시한 보급형 5인치 모니터 스피커인 T5V 같은 경우 인지도가 있는 스피커임에도 불구하고 LED가 뒤에 있어서 디자인적으로 많이 아쉬움이 남습니다. 가능하다면 모니터 스피커 구매할 때 LED가 전면에 있는 제품들을 권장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설명했던 evesc203, genelec 8020d, 커즈와일 ks50a 스피커는 모두 전면부에 LED가 있습니다. 출력과 소리 질감도 중요하지만 편의성도 고려된 제품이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혹시라도 스피커에 이상이 생기면 문제점을 파악하기도 훨씬 수월하기 때문입니다.
전문적인 음악 작업을 하기 위해서 오디오 인터페이스와 마찬가지로 모니터 스피커는 선택사항이 아닌 필수 항목에 들어갑니다. 아무리 인치가 작고 저가의 모니터 스피커라고 해도 모니터 스피커 성향으로 나온 제품들은 몇십만 원 하는 모니터 헤드폰보다 정확한 모니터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니터 스피커만큼은 반드시 매장에서 직접 소리를 들어보고 구매하시길 권장합니다. 지금까지 모니터 스피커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보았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